안녕하세요. 똑똑한 노후티비의 제임스입니다. 현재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시행을 검토 중인 건강보험 금융소득 기준이 연간 삼백삼십육만 원으로 강화한다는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건강보험 이 단계 개편안 시행으로 약 이십칠만 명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금융소득 기준까지 강화가 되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될 텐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융소득 건보료 부과 기준 강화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건강보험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직장가입자는 보수월액 이천이십삼 년 기준 칠 점 영구 퍼센트 건강보험료율을 적용하고 있고 이 중 오십 퍼센트는 직장에서 부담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재산에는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고 오직 소득에 대해서만 건보료를 부과하고 있는데 이마저도 오십 퍼센트는 직장에서 부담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직장가입자에서 지역가입자로 변경이 되면 재산과 소득 그리고 소유한 자동차까지 건보료를 부과하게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역가입자 개인이 건보료를 백 퍼센트 부담하게 되니까 가뜩이나 노후 생활이 힘드신 은퇴 후의 어르신들께서는 심적으로 엄청나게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나마 피부양자라는 혜택이 어르신들께는 큰 도움이 되었었는데요. 점차 피부양자 자격 기준이 강화가 되고 있어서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는 재산 요건이 과세표준 오억 사천만 원, 소득요건 연간 삼천사백만 원 이하였지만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건강보험 이 단계 개편안이 시행되면서 재산 요건인 과세표준 오억 사천만 원은 동결되었지만 소득요건은 연 이천만 원으로 대폭 강화가 되었습니다. 건강보험 이 단계 개편안으로 인해 작년 십이월 약 이십칠만 삼천 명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매달 지역건강보험료를 납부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금융소득에 대한 건보료 부과 기준 강화를 보건복지부에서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건강보험료 이 단계 개편안 이후에 피부양자 소득 요건인 연간 합산소득 이천만 원 이하라는 기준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금융소득이 있는데요. 금융소득은 이자 배당 소득을 말하며 연간 일천만 원 초과 시에만 합산소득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소득과 기타소득은 필요경비 공제 후 합산소득에 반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연금소득은 총 연금 수령액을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합산소득에 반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첫 번째인 금융소득에 대한 건보료 기준이 강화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분이 연금소득은 국민연금 월 백만 원, 연간으로 계산해서 천이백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을 하고요. 금융소득은 이자소득 월 칠십만 원, 연간으로 계산해서 팔백사십만 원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연간 합산소득을 계산해보면 국민연금 연간 천이백만 원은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반영되지만 금융소득 연간 팔백사십만 원은 일천만 원 이하이므로 전혀 반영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합산소득은 천이백만 원이 되고 이는 이천이십삼 년 피부양자 자격 요건인 합산소득 이천만 원 이하이므로 여유있게 피부양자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현재 보건복지부에서 검토 중인 건강보험 금융소득 기준이 연간 삼백삼십육만 원으로 강화가 된다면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가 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자소득이 팔백사십만 원이니까 삼백삼십육만 원을 차감하면 오백사만 원이 남게 되겠죠. 그럼 이 오백사만 원만 합산소득에 반영이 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금융소득이 기준금액인 삼백삼십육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초과한 금액만큼이 아닌 금융소득 전체가 합산소득에 반영돼서 연금소득 천이백만 원과 금융소득 팔백사십만 원을 더해서 이천사십만 원으로 크게 늘어나게 되고, 이는 피부양자 소득 요건인 연간 합산소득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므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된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일천만 원 이하의 금융소득은 영 원으로 간주가 되는 것과 비교하면 갑자기 소득이 팔백사십만 원 늘어난 것이 되므로 차이가 많이 나는 셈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늘어난 금융소득 팔백사십만 원에 이천이십삼 년 건강보험료율 칠 점 영구 퍼센트를 적용하면 매달 오만 원 정도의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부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분 건강보험료부터 시행 예정이므로 아직 이 년 정도의 시간 여유가 있다는 것인데요. 앞으로 재산과 소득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피부양자 자격 유지가 결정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조금씩 철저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작년 구월 이전까지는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적연금 소득의 삼십 퍼센트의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던 것을 구월부터 건강보험료 이 단계 개편안의 시행으로 현재는 오십 퍼센트에 부과하고 있는 것을 감안한다면 은퇴한 어르신들께서는 이래저래 정말 큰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보건복지부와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소득이 있는 곳에 건강보험료를 부과한다는 원칙에 근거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연간 천만 원 이하 소득에도 건보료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하면서 소액의 이자 배당 소득에는 건보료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방침에 따라 부과기준 금액으로 연 삼백삼십육만 원을 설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민참여위원회 및 국민여론조사를 통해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한 뒤 재정 영향 분석 결과를 반영해서 최종 확정할 계획이고, 그해 십일월 건강보험료부터 이를 적용한다는 계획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향후 건보료를 부과하는 기준이 개인의 소득 위주로 변화가 예상되므로 앞으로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해서는 소득에 대한 관리가 더욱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피부양자 자격, 기초연금 수급 자격, 국민연금 감액제도 등을 미리미리 공부하시고 관리하셔서 불이익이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제임스가 여러분들의 행복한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